Hi! 저희 오늘은 할매 입맛님들을 위해서 준비해봤습니다.
흑임자 디저트 맛집 베스트 5! 케이크부터 이제 뭐 떡까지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 아마 다 들어있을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Go!
Go! 카페 다오 흑임자 케이크를 먹으러 왔습니다.
쇼콜라.
짠!
나왔습니다.
여기 되게 깨피스타그램 같다.
깨피스트리그린? 우리한테 부족한 그것? 오, 갸또 갸또.
오,
꾸덕.
엄청 꾸덕하다.
오, 그대로.
오, 와, 맛있다.
좀 달달한 흑임자.
근데 찐 흑임자 느낌이 나네.
돌아다니지. 크림은 되게 몽글몽글한 크림이고, 이거는 진짜
응. 이거 초콜릿 같아, 초콜릿.
약간 양갱?
양갱과 초콜릿의 식감? 아, 카라멜 녹인 맛? 아.
약간 짝짝짝짝 되는.
아, 맛있다.
짠. 커피는 잘 어울리네.
아, 맛있다. 지금 바깥에 비가 오고 있거든요? 분위기가 작살 나네. 빵 있어.
분위기가 작살나네.
응.
너무 말투가 얼큰해요.
<laughs>
<laughs> 딱 한옥인데 흑임자 갸또와 아메리카노와 비 와장창 오는 <laughs> 날씨.
응. 응.
엄청난 밸런스네요.
이거 사가고 싶다.
맛있지?
응.
그렇게 달지도 않아서 무난하게 계속 들어가는 맛이야. 흑임자를 별로 안 좋아해도 무난하게 먹을 수 있는 맛?
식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부드럽고 몽글몽글하고 쫀득하고 그 다음에 또 밑에는 그 빵 부분은 또 되게 쫀쫀해.
테린느 같아요. 테린느.
후크 자국이 나거든요. 이렇게. 여기. 그만큼 꾸덕해.
입으로 먹으면 이빨 자국 딱 나겠다.
여기 약간 남자친구분들이랑 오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남자친구분들?
<laughs> 여러분들의 남자친구분들과 함께 한번 와보세요.
<laughs>
자, Something About Coffee를 또 오게 되었습니다.
왜냐면 여기 갑자기 또 스콘이 엄청 떴어요. 똑같은 자리에 똑같이 앉아볼까?
자, <laughs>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짜잔.
저기 있다.
이거 봐, 이것도 괜찮다니까? 흑임자 치즈케이크?
이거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우유 생크림 스콘?
짜라라.
여기가 요즘 이걸로 엄청 뜬대요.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말차 진짜 예쁘게 생겼다. 이거 먹으려고 왔어요. 오, 야외 자리도 있어?
그때 추워서 여기 못 앉았거든.
오.
여기 앉을까? 이거는 우유 생크림 스콘이고요. 이거는 흑임자 스콘.
와, 비주얼 진짜 예쁘다.
오, 되게 무겁다.
요즘 이렇게 막 빵이고 베이글이고 뭐 다 이렇게 주는 게 유행이잖아.
맞아.
그러니까 이제 하다 하다 스콘까지.
와, 스콘에 크림이라니.
아, 안 되겠다.
한번 해봐, 그냥 해봐. 과감하게. 슉. 으아, 으아.
오, 와.
그냥 이건 하나씩 사서 들고 먹었어야겠다.
근데 여기가 기본적으로 베이커리를 좀 잘해요.
맞아, 여기 휘낭시에 진짜 맛있어요.
너 좋아할 맛이야. 엄청 바삭해.
오,
그리고 고소한 맛이 확 들어오는데 맛있는 흑임자.
응. 어, 나 그거 좋아.
투게더 흑임자 아이스크림 맛. 진짜 딱 그 맛이야.
바삭해, 바삭해.
바삭하지, 바삭하지, 바삭하지. 오늘 약간 옷도 약간 흑임자 옷이네요.
우와, 진짜 투게더 아이스크림 같아요.
그치?
원래 좀 바삭한 편이잖아, 스콘이.
근데 여긴 특히나 엄청 바삭해.
근데 여기가 더 바삭한 것 같아요.
어. 진짜 맛있지?
괜찮은데요?
어, 진짜 맛있지?
이 우유크림도 진짜 맛있겠다. 근데 여기 흑임자가 좀 부드러운 맛이에요.
어, 와.
세지는 않고 연하고 살짝 부드러워.
그 원래,
근데 여기 약간 검은깨 같은 거 몇 개 들어가 있었어도 괜찮았겠다.
그치, 원래 흑임자 조금 센 데는 그 깨가 입에서 돌아다니잖아.
안 돌아다녀요.
근데 그 정도는 아니고,
흑임자랑 생크림이랑 이렇게 반반이었잖아. 그래서 조금 연한 느낌이야. 약간 조금 더 진했어도 괜찮았을 것 같아. 근데 입문자들한테는 추천.
끄덕, 끄덕, 끄덕.
맛있네.
이거 궁금해. 아이스슈. 아이스슈. 오, 이거 진짜 맛있어. 오, 이건 진짜 맛있어. 오.
여기는 서울 3대 떡집이라 불리는 압구정 공주떡입니다.
얘는
떡을 샀습니다.
라라라라.
와, 근데 이게 진짜 냄새가 진짜 세.
여기는 이 떡밖에 안 팔아?
아니, 여러 개 팔아.
아, 그래?
영양떡도 팔고 두텁떡도 팔고 막 송편 막 이런 것도 팔고.
아. 근데 이 정도에 6,000원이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막 유명세에 비해 엄청 비싸거나.
조심해야 돼요, 이거. 가루가 엄청 떨어지거든.
아, 그래?
제가 손을 닦았으니까 한번 손으로 지워볼게요. 이렇게 꼬집.
아야!
<laughs>
음.
맛있지?
맛있네?
되게 기분 좋아지는 맛이지 않아?
근데 안 달아.
이 흑임자 가루가 되게 입자가 작거든요? 그리고 약간 달달 짭짤 고소.
소리가 너무 좋다. 근데 이 가루도 가루인데 나는 이 안에 찹쌀떡인가? 이게 너무 맛있네?
이거 큰 거 사가지고 냉동실에 얼려놓고 해동해서 먹어도 이 맛 그대로래.
응.
그래서 큰 거 사시는 분들이 꽤 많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 되게 담백하다.
그지? 진짜 맛있지? 근데 고급진 맛이고 이게 답례떡으로 되게 많이 한대요. 결혼하고 나서 이거 하나씩 딱딱딱.
우리 결혼하는 타깃이 없어.
달달, 씁쓸, 고소, 짭짤.
근데 고소한 맛이 제일 세고 단맛이 제일 약한 것 같아요. 담백해. 되게 담백한 떡이야. 흑임자 별로 안 좋아해도 무난하게 먹는 떡?
난 인절미를 안 좋아하거든? 근데 이건 맛있어.
중간중간에
이거 입 벌리면 안 돼.
오, 맛있어요. 맛있는 떡이네. Korea rice cake good.
압구정 가시는 분들은 한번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Good!
Good! 비마이슈. 흑임자 크림이 있어요. 탔습니다.
비마이슈.
이게 그 유명한 미니마이즈에서 만든 세컨 브랜드예요.
짠! 너무 귀엽다. 흑임자, 커스터드, 딸기. 우와.
이거 진짜 바닥까지 바삭해.
와, 흑임자 알갱이 살아있어.
응.
와, 흑임자 냄새.
짱이야?
많이 난다.
난 아직 안 나지, 왜? 비마이슈는 다들 알고 계시는 미니마이즈의 세컨 브랜드.
이게 최소한의 사탕수수 설탕만을 사용하는 것을 목표로 한대. 그리고 식물성 생크림 대신 우유.
건강한 단맛을 내는 크림이 특징입니다. 근데 여기는 워낙 빵이 유명해가지고 미니마이즈도 들리고 싶었는데 슈가 조금 더 임팩트가 있을 것 같아서 슈로 사왔어요. 지금 압구정 갤러리아 지하 1층 고메 494에서 지금 팝업을 하고 있고 6월까지 진행을 하는데 팝업이 끝나면은 본 매장이 있냐고 여쭤봤는데 지금 본 매장은 없대요.
오.
원래는 미니마이즈 브랜드여가지고 이거를 앞으로 어떻게 할지는 정해진 게 없다고 말씀을 하셔서
한번 인스타그램 같은 거 보면 될 것 같아요.
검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얘 딱 진짜 전형적인 쿠키슈야, 쿠키슈.
멀리서 보면 쿠에이크. 응, 바삭해. 응. 엄청 바삭하다. 누가 말하면 딱 공주떡집인데?
공주떡집 흑임자인데?
와, 크림치고 진짜 진하다. 맛있는데?
맛있다.
슈가 너무 맛있다.
우리 어쩌면 흑임자를 좋아하는 걸 수도 있어.
할매 입맛이야.
되게 부드러운 흑임자 크림인데
가볍고 시원한 크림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건강한 단맛이 뭔지 알 것 같아. 그렇지 않아?
알고 먹어서 그런가?
아, 그런가? 근데 나는 이 과자가 너무 맛있어요.
후레쉬해, 후레쉬.
이거. 이거 봐봐.
맞아. 딱 적절한 것 같아. 흑임자가 막 엄청 세지도 않고 크림과 흑임자가 딱 적절하게 조화가 됐어. 괜찮네요.
되려 슈가 조금 더 달아요. 크림보다. 크림이 안 달고 슈 요거 크럼블? 요게 조금 더 달고.
내가 먹어본 슈 중에 제일 바삭한 것 같아. 나 이 표정 까진 것 같아.
아, 진짜?
너 괜찮아? 슈크림 흑임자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드셔보세요.
무조건 얼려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진짜!
오케이. 베이크하우스 진. 여기는 흑임자 식빵이 있다 그래서 왔습니다. 흑임자 식빵.
베이크 하우스진 흑임자 식빵 하나 남은 거 딱 연장이 개태였습니다.
히히. 여기 위에가 엄청 바삭하더라고.
야, 여기 봐. 흑임자 깨가루 있어. 흑임자 깨가 이렇게 막 송송 박혀 있어요.
짠. 생각보다 속살이 촉촉해. 이게 베이크 하우스 진이고 역삼역 근처에 있는 빵집이에요. 그래서 흑임자 식빵 하나에 4,800원입니다.
여기가 되게 비주얼이 귀여운 게 흑임자 깨가루? 그게 이렇게 다 돌돌 말려 있어요.
와다다다다다다다. 깨가 엄청 많네 진짜.
그치? 근데 진짜 촉촉해요. 위에 맛있어. 근데 약간 모카번 살짝 바삭한 식감?
알갱이가 씹혀. 엄청 씹히지 않아?
매력 있다.
근데 흑임자 맛은 생각보다 아직은 안 나. 왜냐면 위에가 너무 크럼블 맛밖에 안 나가지고. 이렇게.
맛있는데? 식빵 맛있다.
식빵 자체가 맛있어. 빵이 되게 맛있고 부드러워.
와. 근데 진짜 흑임자가 오독오독하고 씹혀요. 지금까지 먹던 흑임자에 비해서는 굉장히 입자가 큰 편이야.
아, 그치. 근데 맛은 제일 약한 편인 것 같아.
그래서 맛있다.
이거는 그냥 빵 자체가 맛있어서 기본적으로 조금 먹고 들어가는 스타일?
난 이거 가까우면은 몇 번 사 먹을 것 같은데?
근데 막 진짜 진한 흑임자 맛을 기대했으면 조금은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아.
맞아. 그냥 식빵이랑 비슷한데 약간의 흑임자 향이 끝에 살짝 나요.
그리고 살짝 오독하면서 살짝 고소함이 터지는 정도.
식감이 너무 좋다. 진짜 아까 연장 말대로 흑임자가 좀 연해가지고 호불호 없이 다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빵이 촉촉해서 원래 이렇게 빵만 먹으면 목이 되게 메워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게 없어. 한번 나중에 역삼역, 강남역 쪽 오셨을 때 한번 슬슬 걸어서 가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완전 맛있어요. 추천.
Good! 자, 흑임자 디저트 5곳을 다 먹어봤습니다.
저희가 알고 보니까 할매 입맛이더라고요.
맛있었어요.
진짜 하나같이 다 맛있었어. 그래서 저희 영상 한번 참고하셔서 여러분들도 흑임자 길 걸으시길 추천드릴게요.
뭐라고?
흑임자 길.
흑임자길? 나 흑임자를 걸으라는 줄 알았어.
흑임자 길.
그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
빵!